자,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이제 어떻게 구하냐면요. 만약에 좌표 평면이 이런 식으로 있으면 x축, y축 이런 식으로 있는데 좌표 평면이 어떠한 점이 있고 다른 또 어떠한 점이 있어갖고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이 거리를 구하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럼 예를 들면 이 점을 어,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하고 이 점을 엑스 투, 와이 투라고 할게요. 이렇게 잡으면은 그럼 이 거리는 이제 어떻게 잡냐면요. 공식이 있어요. 공식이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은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한두 번씩은 들어봤을 텐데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 x에서 x 뺀 거 제곱 더하기 y 쪽에서 y 뺀 거에 대한 제곱 여기다 루트 씌워서 이렇게 찾죠. 그쵸? 근데요, 이게 왜, 왜 이걸까? 왜 이걸까에 대해 생각을 해보면요. 여기서 삼각형을 만들어 보면요. 삼각형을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만들잖아요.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만들어 보시면은 그 이 점은 뭐가 될까요? 이 점은 여기서 그대로 일로 온 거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 좌표가 엑스 투고 이 좌표가 와이 투죠. 그쵸? 그럼 이거의, 이거의 y좌표는 와이 투겠죠. 그쵸? 그 다음에 자, 요거 여기가 이제 엑스 원일 거 아니에요. 그쵸? 여기 x에 해당하는 엑스 원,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가 와이 원이겠죠. 그쵸? 그러면은 요놈 요거의 x좌표는 뭐예요? 엑스 원이죠. 그쵸? 그러면 이 좌표는 엑스 원, 와이 투가 되는데 그러면은 이 길이가 뭐예요? 뭘까요? 이 길이는 이 길이랑 똑같죠. 그럼 이 길이는 다른 말로 하면 엑스 원 빼기 엑스 투 아닌가? 그쵸? 이 길이가. 그 다음에 이 길이는 또 뭐예요? 이 길이는 와이 원 마이너스 와이 투죠. 그쵸? 이 길이가 곧 이 길이랑 똑같으니까. 그쵸? 와이 원에서 와이 투 빼면 되죠. 그러면은 직각삼각형이라고 하면 이 길이와 이 길이를 알 때 이 길이는 뭘로 구해요? 피, 그 피타고라스로 구하죠. 그쵸? 피타고라스의 공식을 한번 써주자면 피타고라스 정리의 공식은 이 길이를 뭐 A, 이 길이를 B, 이 길이를 C라고 했을 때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인 거잖아요. 그쵸? 자, 그럼 그대로 해주면은 이 길이에 대한 제곱 더하기 이 길이의 제곱이 이 길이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쵸? 내가 찾고 싶은 요 놈을 D라고 해보면, 요 놈 찾고 싶은 D라고 해보면 이제 요 놈 제곱, 이거 이 길이 제곱, 이 길이를 제곱하면 와이 원 마이너스 와이 투의 제곱이죠. 그쵸? 그 다음에 이 길이는 제곱하면 뭐예요? 엑스 원 마이너스 엑스 투에 대한 제곱이죠. 그쵸? 그럼 요게 뭐랑 똑같다고? 내가 찾고 싶은 요 놈의 제곱이랑 똑같은 거죠. 그쵸? 그러면 이 D라는 값은 그러면은 양변에 루트를 씌워보면 루트에 어, 와이 원 마이너스 와이 투에 대한 제곱이고 마찬가지로 엑스 원 마이너스 엑스 투에 대한 제곱 이렇게 정리되죠. 그쵸? 원래 제곱에는 루트 씌우면 뿔마가 붙어야 되는데 거리는 항상 양수니까 마이너스는 안 붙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공식이 나왔죠. 근데 그러면은 가끔씩 내가 이거 써주면은 선생님 얘랑 얘랑 다른데요 라고 하는데요. 이게 다른 게 아니에요. 뭐가 다르죠 지금? 다르다고 하는 학생들은 얘는 와이투에서 와이원을 빼고요. 그쵸? 근데 얘는 와이원에서 와이투를 빼는데, 근데 얘는 또 엑스투에서 엑스원을 빼는데 엑스원, 엑스원에서 엑스투는 빼는 순서가 다르잖아요 라고 하는데요. 어차피 제곱이 되면요, 빼는 순서는 상관이 없어요. 자 봐요. 삼에서 일을 빼면은 이죠. 그쵸? 근데 일에서 삼을 빼면 마이너스 이죠. 근데 요 놈을 제곱하고 요 놈을 제곱하면 어차피 사라는 결과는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어떤 거에 빼서 제곱하는 거는 결과적으로 빼는 순서는 상관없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제곱을 안 하면은 당연히 빼는 순서가 상관이 있어지는데 제곱을 해버리면 빼는 순서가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쵸? 그럼 여기서 와이원 마이너스 와이투의 제곱이나 와이투 마이너스 와이원의 제곱이나 둘이 똑같은 말이에요. 알겠죠? 자, 그러면 공식이 이렇게 유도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쵸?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식을 하나하나 외울 때라도 이 공식이 어떻게 나왔는지 이런 과정을 통해서 외우면은 훨씬 더 편하고, 혹시나 만약에 잊어버렸다 하더라도 아, 이거 이런 식으로 유도했었지 라고 알면은 훨씬 더 이해가 빠를 수 있어요. 그쵸? 여기까지 할게요.